양갈비고에
감사합니다.
준비를 했습니다.
아난티 체크하고 오게 된 다모임, 예약은 필수다. 주말에는 13만원씩 하기에 엄두가 안 나서 평일 런치에 방문했다. 참고로 아난티 회원가입하면 10% 할인 가능하다. 힐튼 풀장과 바다가 한눈에 보이는 자리로 배정받았고 호텔 뷔페답게 높은 층고와 세련된 내부에 괜히 대접받는 것 같다. 각종 신선한 횟감으로 되어 있는 스시가 있고 여기는 해산물이 유명하기 때문에 꼭 먹어줘야 된다.
여기서 가져가야겠다.
대광어, 참돔, 농어, 연어, 참치, 밀치 등 고급 어종의 회들이 나열되어 있다.
회를 주신다.
도미조림, 타코와사비, 해삼, 성게장, 물회 등이 있다. 열자마자 김이 모락모락 따뜻하게 세팅되어 있는 만두도 있다. 가지새우튀김, 마라롱샤, 갈비찜. 여기서 재료를 담아주면 쌀국수나 마라탕을 만들어주신다. 내가 좋아하는 전복찜이랑 대게, 낙지호롱이랑 장어구이도 있다. 소갈비찜. 평일 런치에도 스테이크가 있는 걸 보니 더 비싼 디너와 구성은 같은 것 같다. 양갈비와 살치살 스테이크다. 너무 감사하게도 영상 찍는 걸 보시고 살치살 스테이크를 큰 덩이로 주셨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준비를 했습니다.
네.
바로 옆에는 랍스타가 조리되고 있었는데 역시 영상 찍는 걸 보시고 불쇼를 해주셨다.
네.
이런 사소한 배려와 센스가 아주 좋았던 것 같다. 바로 옆으로는 스테이크와 먹을 수 있는 각종 소스와 야채들이 있다. 크림 전복 그라탕 진짜 맛있으니까 한 번쯤 드셔봤으면 좋겠다. 아스파라거스와 마늘도 겟도. 훈제 연어와 여러 종류의 빵. 명란 크림 파스타도 바로바로 조리해주시고 있었다. 하지만 내 스타일은 아니었다. 화덕 피자도 맛있어 보였는데 나는 오늘 비싼 뷔페를 왔기에 참았다.
일단 순서가
또 다른 곳에는 연어회와 샐러드류, 새우 등이 있었다. 조식으로 나올 법한 치즈와 햄. 우리 남편은 스시랑 사시미만 잔뜩 담아왔는데 해산물 안 좋아하시는 어머님이 맛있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맛있었다. 남편 회 빼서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서 가져왔다. 바로 썰어먹는 회가 아니고 약간 숙성이 돼 있는 듯 흐물흐물하지 않고 아삭쫄깃한 식감이 좋았다. 내가 좋아하는 해삼 역시 맛있었다. 도미조림은 먹을 일 잘 없으니까 챙겨 먹기. 소문대로 해산물 퀄리티 진짜 좋으니까 꼭 챙겨 드세요.
그때 우리
위에서부터 살치살, 양갈비, 랍스터 그리고 전복 그라탕이다.
근데 어머님이 회 맛있다 그러는 거면 진짜 맛있어.
랍스터와 스테이크와 해산물을 한자리에서 먹을 수 있는 곳, 바로 다모임. 양갈비 냄새 하나도 안 나고 살치살도 맛없을 수 없지. 랍스터 크기는 크진 않지만 쫄깃한 식감에 촉촉하다. 작으면 어때? 두 개 먹으면 되지. 명란 파스타는 호불호가 갈릴 듯하다. 남편이 먹어보고 맛있다고 또 가져왔다. 금방 찐 뜨끈한 대게와 마라롱샤 그리고 장어, 소갈비 등 그냥 당연히 맛있다. 마무리는 빼먹을 수 없지. 마라탕을 먹고 나왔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좋았던 건 메뉴 구성과 퀄리티. 모든 메뉴가 다른 뷔페와 퀄리티 차이가 확실했다. 특히 스테이크, 전복, 사시미, 스시 등은 꼭 먹어봤으면 좋겠다.
아, 됐어요?
금액대가 세긴 하지만 돈값하니까 꼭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다. 회원가입하고 10% 할인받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안녕!